우리나라도 태풍과 폭우로 인해 집이 무너지고 차가 잠기는 등의 막대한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문제로 다가온 기후변화. 국민 건강과 직결된 안전한 환경을 위해 기후변화 연구본부는 미세먼지 배출 제로 기술과 미세먼지 발생 저감을 위한 연료 부품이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실가스의 대규모 배출원으로부터 이산화탄소를 포집 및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석유 이후에 미래 에너지 확보를 위하여 바이오매스와 폐자원을 에너지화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걱정 없는 탄소 중립사회. 기후변화 연구본부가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탄소전환연구실의 윤민혜입니다. 여러분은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위협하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환경 분야에 있어 우리가 닥친 가장 큰 문제는 지구온난화와 폐플라스틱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가 이미 언론과 미디어를 통해 알고 있듯 온실가스와 폐플라스틱 문제는 더 이상 늦출 수 없을 만큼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는 온실가스와 산업 폐기물을 동시에 처리하고 유용한 물질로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지구상의 가장 큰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마련하였습니다. 이 기술은 온실가스를 대량으로 배출하는 여러 산업시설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특히 시멘트 산업에 중점을 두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멘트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천오백 도씨 이상의 고온이 필요하며 이는 유연탄을 연소시켜 얻고 있습니다. 유연탄은 모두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가격이 비싸고 연소할 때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시멘트사에서는 생산 원가를 낮추고 온실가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부 유연탄을 폐플라스틱으로 대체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체 연료 활용은 생산 원가를 낮추고 폐플라스틱을 활용한다는 긍정적인 점이 있는 반면 폐플라스틱에 포함된 염소 성분에 의해 고농도의 염소가 포함된 지정 폐기물이 발생하는데요. 별도의 처리 비용과 공정상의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폐플라스틱의 사용 확대를 방해하는 가장 큰 문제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에 주목하여 높은 농도의 염소를 포함하는 무기 폐기물을 이산화탄소와 반응시켜 건축자재로 사용함과 동시에 고농도의 염소화합물을 화학제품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Kiln dust와 같이 염소를 함유하는 폐기물을 물과 혼합하여 슬러리화시킨 후 기체, 액체, 고체가 모두 잘 혼합될 수 있는 static mixer 반응기를 이용하여 시멘트 굴뚝에서 나오는 배기가스를 반응시키게 됩니다. 이 반응기를 통과한 기체는 온실가스뿐만 아니라 미세먼지까지 제거되어 청정한 가스로 공기 중에 배출되게 되며, 이 안에서 이산화탄소와 함께 광물화 반응으로 침전된 고체들은 건축자재 또는 시멘트로 일부 재이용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액체 속의 염소이온이 녹아 케이씨엘 화합물 형태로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용액을 흡착층에 통과시켜 납과 같이 유해한 중금속을 제거한 후 역삼투막 공정으로 농축하게 되면 상용 화학제품 수준의 고농도 염화칼륨을 회수할 수 있고, 나머지 물은 다시 슬러리화에 재이용되어 폐수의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산화탄소뿐만 아니라 피엠 이 점 오로 불리는 초미세먼지 제거 효율도 매우 높게 나타났고, kiln dust 내 염소도 상당량 고순도 염화칼륨으로 회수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본 기술을 적용할 경우 시멘트 산업에서 배출되는 폐기물과 이산화탄소를 유용한 제품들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kiln dust 이만 톤 처리 시 이산화탄소는 약 팔만 오천 톤 감축이 가능하며 그 외 발생하는 부가가치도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폐수 발생과 폐기물 배출을 최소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폐플라스틱 활용 확대로 경제적, 친환경적 효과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시멘트 산업에 꼭 필요한 기술이 될 것입니다. 깨끗한 지구를 위한 노력, 이제 실천할 때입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는 깨끗한 지구를 위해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